이럴 수가! 말도 안 돼! 물풍선을 막다니! 누구야? 누가 날 밀었어? 날 민 친구는 한 걸음 앞으로 나오도록! 아무도 안 나오네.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지 않겠다. 좋아, 이번 한 번은 용서해주지. <laughs> 하지만 또다시 날 민다면 그땐 정말 화낼 거야. 너희들도 알다시피 물풍선은 맞으면 매우 아프니까.
캐피, 너 네가 그랬어? 아니야.
우리도 아니야.
배찌, 이번에는 정확하게 로드마니를 맞춰서 확실하게 혼내줘.
맞아, 맞춰.
아유, 무서워라. 물풍선 또 쏘네.
내가 지금 뭐 하는 거냐? 으차. 뭐야? 자연스럽게 지나가는 나를 향해서 물풍선을 던지면 어떡하냐고! 그랬어, 미안.
다오를 맞추지 말고 여기 날 맞춰보시지. 아유, 무서워라. 물풍선이다.
휴지를 줍는 모범적인 행동을 하는 날 맞추면 어떡해, 정말.
뭔가 이상해. 그럴듯한 핑계들이지만 너무 우연이야.
다오가 일부러 물풍선을 막고 있는 것처럼 보여.
이제 그만 착한 보석을 내놓으시지.
그럴 순 없어요. 배찌, 물풍선을 던져. 어라, 단추가 어디 갔지?
귀한 보석이 저절로 떨어지네. 어디 보자. 보석 상태가 오, 최상급이야. 오, 금화 4만 개는 충분히 받을 수 있겠어.
아하, 내 우산은 원래부터 단추가 없었지. 다오, 너 때문에 착한 보석을 뺏겼어.
다오, 너 왜 이러는 거야?
왜 이러는 거냐고?
이러다 아이들이 나와 로드마니의 관계를 의심하고 말 거야. 어쩌지?
부하 잘 둔 덕분에 손쉽게 보석을 얻었네.
부하를 잘 둬?
착한 보석을 뺏긴 상황에서 내가 로드마니 해적단의 정식 회원임이 밝혀지면 난 분명 마을에서 쫓겨나고 말 거야. 이를 어쩌지?
돌려줘. 착한 보석 돌려줘.
방법이 없다. 우선은 착한 보석을 포기하고 로드마니의 폭로를 막자.
<laughs>
혹시 내가 배지에 물풍선을 막았던 것 때문에 그래? 그건 말이야. 다오, 그럴듯한 핑계를 생각해봐. 너 머리 좋잖아. 작전이었어.
작전?
그렇다면 전략적으로 다오가 물풍선을 막아주는 척하다가 순간적으로 피해 방심한 노도마리를 맞추려고 했다는 건가?
그렇지. 다 작전이었지.
작전이었어?
최고의 작전. 그런 멋진 작전을 어떻게 생각한 건가요? 내가 그렇게 멋진 작전을 계획할 수 있었던 건 여러분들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유는 절대 없어. 정말로. 친구들아, 사랑해. 다오에 대한 의견들을 들어보겠습니다.
말하면 되나요? <laughs> 다오, 멋진 남자, 멋진 다오 너무 좋아요. 나도 너 진짜 하나도 안 속이고 사랑해.
다오의 재발견. 1번 똑똑한 아이, 2번 친구를 사랑하는 아이.
몰랐는데 다오는 배울 점이 참 많은 것 같아.
다오! 다오! 우연히 넘어진 게 이미지 개선이라는 기대 이상의 수확까지 얻었다. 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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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분위기라면 날 대장시켜주겠다고 하겠는걸. 얘들아! 내가 착한 보석도 가지고 있다! 와! 착한 보석을 세이버 등에 꽂아주러 가자!
이것이 세 번째 착한 보석.
다오! 다오!
아이들을 속이겠다고 가짜 지도를 만들어갔던 녀석이 영웅이 돼서 돌아왔네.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 분위기가 그대로 이어져서 날 대장시켜주겠다고 하면 참 좋겠는데.
모두 조용히 해줄래?
뭐? 아, 분위기 좋은데 왜 조용히 하라 그래?
다오 널 대장으로 추대하자는 의견을 내고 싶어서 그랬어.
아, 모두 쉬. 디즈니가 할 말 있나 봐. 하자.
난 오늘 다오를 다시 보게 됐어. 다오는 얼굴뿐만 아니라 두려움을 이겨낼 지혜가 있다는 것을.
다오는 우리를 사랑한다며 특히 나를 사랑해 앞장서서 싸웠어. 그건 역사에 남을 대단한 용기였어.
이거 되는 분위기인데 이러다 대장 되겠어.
어? 이것 봐라.
다오 대장! 다오 대장!
다오 대장! 다오 대장!
너희들이 대장을 원한다면 순순히 받아줄게. 내가 대장이 됐다.
다오가 대장이 됐다.
조금 더 안쪽으로.
나의 대장 취임식이 열릴 무대군. 감격스럽다.
처음 계획대로는 아니지만 어쨌든 대장이 된 걸 축하한다. 내가 너 대장 만들어주려고 많이 노력했던 거 기억해주고.
솔직히 제가 대장이 된 건 오직 제 노력의 결과죠.
뭐? 내 노력은 인정하지 않겠다는 거야?
인정할 게 별로 없으니까요. 로드마니가 물풍선을 맞은 건 제 노력의 결과죠. 물론 운이었지만. <laughs>
뭐? 너 때문에 로드마니가 물풍선을 맞았다고?
네!
이런 멍청한! 로드마니가 널 같은 편, 심지어 부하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네가 앞장서서 물풍선을 맞게 했다면 얼마나 배신감이 크겠어?
그래서 로드마니가 저한테 화가 많이 났을까요?
그걸 말이라고.
대장시켜주는 분위기에 취해서 철없이 좋아할 때가 아니었어. 전 이제 어떻게 되는 거죠?
쥐도 새도 모르게 잡아다가 노예로 팔아버리지 않을까?
노예, 불안하다. 꼭 그럴 것만 같아.
배신자 다오 녀석을 당장 잡아와! 노예로 팔아버릴 테다! 와, 성질난다! 대포 어딨어? 대포 가지고 와!
난 끝이야. 난 망했어.
노예로 팔려가는 것처럼 고생스러운 게 없는데.
로드마니가 잡으러 왔다.
아니야, 내가 트림한 거야.
큰일 났다. 로드마니가 날 잡으러 왔다.
아닌데, 좀 큰일 났네.
다오가 왜 안 오는 거지?
준비 다 됐는데. 대장 되기 싫어졌나?
대장 취임식에는 당연히 나타날 줄 알았는데.
우리가 잡으러 온 걸 미리 알고 숨어버린 것 같습니다요.
멀미하기 전에는 나타나야 할 텐데. 다오, 꼭 잡는다.
육지멀미가 심해지십니다. 일단 해저선으로 돌아가시죠, 선장님.
꼭 잡을 거야. 잡을 거라고.
다오야! 다오야, 너 집에 있니?
아니, 없어.
어디서 다오 소리가 나는데 보이질 않아.
너 취임식하고 대장 왕관 써야지. 어딨어? 찾을 수가 없어.
이상하다.
다오 냄새가 나.
다오 집이니까 당연하지.
그런가?
다오 녀석을 찾아! 빨리! 멀미가 더 이상은 안 돼.
다행이다. 안 보이는 게 확실해.
다오를 찾아라. 육지말미를 시작한다. 철수하라.
안 들켰다.
다오를 찾아라.
아, 언제까지 이러고 살아야 하지? 이렇게 사는 거 피곤해.
예? 다오를 찾아라. 배신자, 용서하지 않을 테다.
물풍선이다.
엄마야. 어? 그랬군. <laughs>
평소 의리라곤 찾아볼 길 없었던 내가 왜 다오를 구하겠다고 나섰을까? 그것도 산타를 들고서 말이야. 어머, 어쩌면 좋아. 다오 녀석 눈치도 없이 엉덩이를. 야, 너 그거 왜 흔드는 거야?
나 로드마니와 다오, 세이버, 산타는 친구로 평생을 함께 가는 거야.
이런 놀랄 노자가 있나? 다오의 둥둥이 춤으로 상황 급반전. 귀하디 귀한 내 목숨을 구했다. 소중히 잘 간직하고 지켜야 할 텐데, 아니 왜 이렇게 불안한 거야?